안녕하세요. 틴커캐드 앤 쓰리디 프린팅 저자 장미선입니다. 구 차 핸드폰 거치대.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링이니까 자신의 핸드폰에 맞게 근사하게 만들어 보세요. 교재 팔십팔 쪽을 펴주시고요. 새 디자인 작성을 클릭합니다. 저희 기본 쉐입에서 원통과 상자를 불러옵니다. 저는 밝은 색으로 좀 바꿀게요. 이렇게 좀 밝은 색으로 바꿀게요. 네, 우선은 원통 곡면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원통 한번 클릭, 측면의 버튼은 오른쪽으로 최대치로 올려주셔서 육십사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크기 조절을 같이 해볼게요. 상자는 모서리 흰점 클릭해 주시고 가로 팔, 엔터. 네, 그리고 세로 높이는 이십, 이십입니다. 원통 크기도 조절을 해볼게요. 가로 팔, 세로 팔, 높이 이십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책이 펼쳐져 있으시면은 구십 쪽을 한번 봐주세요. 지금 구십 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모델링을 할 건데요. 복사를 해주시면 되세요. 예, 복사를 해주시면 되시는데 지금 여기 원통을 위쪽으로 놔두고 원치 컨트롤 브이 해주시고 여섯 세트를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하고 이 세 개를 전체 지정하셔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은 <laughs> 이렇게 네, 조금 편하게 복사를 한 거죠. <laughs> 반복 복사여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구십 쪽에 있는 그 그림 두 개 중에 아래쪽에 있는 거 그 모양대로 지금 크기 조절을 할 건데요. 어, 작업을 하실 때 화면 왼쪽에 있는 직교부를 먼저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평면도를 클릭해서 반듯하게 위에서 바라본데 반듯한 느낌이 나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자, 이렇게 여섯 세트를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교재 구십 쪽에 두 번째 그림을 봐주시면은 크기가 나와 있어요. 이때 크기는 상자의 크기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상자 모서리 흰점 클릭, 클릭을 해주시고 이렇게 반듯하게 보여줬을 때 세로로 되어져 있는 부분 십 엔터, 두 번째 거 상자 모서리 흰점 클릭 십오 엔터, 세 번째 거 이십, 네 번째 상자 세로는 팔십, 다섯 번째 거는 모서리 흰점 클릭해 주시고 백 엔터, 다음 백이십 엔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 배열을 할 건데요. 위치를 잡아주실 때 사각형의 이 사, 상자 모서리와 눈금 진한 부분이 서로 만나도록 위치를 잡아주시면 훨씬 수월하세요. 그리고 원통의 가운데 있는 이 점과 상자의 모서리 점이 만나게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쪽도 잡아주시면 됩니다. 되신 것은 전체 지정 그룹화 해주시고 한쪽으로 좀 이렇게 위치를 정리, 정리를 좀 해주세요. 또 상자 가지고 올게요. 해주시고 지금부터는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반복적으로 전체 지정 그룹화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얘도 또 이렇게 모서리 좀 맞춰서 했어요. 상자를 위로 이렇게 좀 불러올까요? 다? 네, 한꺼번에 확대, 축소, 확대, 축소 하시면서 하는 거라 하고 가운데 드래그 하셔서 가운데 위치 잡아주셨으면 전체 지정 그룹화. 그래서 여기도 또 이렇게 좀 떨어뜨려 놓을게요. 네, 이렇게 놓을게요. 또 확대해서 이렇게 놓고 마우스 휠 꾹 눌러주시고 드래그 하시면 화면 이동입니다. 이렇게 다시 또 작게 해주신 다음에 이것만 전체 지정해 주셔서 그룹화. 이것도 멀리 있으니까 이렇게 한 김에 위치를 좀 잡아줄게요. 대략 근처에다가만 놔둘게요. 그 다음에 확대를 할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아래쪽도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 지정 해주시고 그룹화. 여기도 마찬가지로 확대를 좀 해볼게요. 또 자, 이거 위치 잡아주시느냐고 조용해지셨을 거예요. <laughs> 하실 때, 네, 컴퓨터 보고 마우스를 클릭 클릭하니까 교실에서도 수업할 때 되게 조용해지는 상황이죠. 이거 하실 때는. 네, 됐습니다. 그러면은, 어, 둘레 여섯 개의 막대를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위치를 잡아볼게요. 책 봐주세요. 책 구십삼 쪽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가장, 가장 긴 쉐입는, 가장 긴 쉐입는 세우고요. 두 번째로 긴 쉐입, 얘가 두 번째로 긴 쉐입예요. 이것을 회서, 회전 화살표를 드래그하여서 구십 도 회전할 거예요. 클릭, 드래그 하셔서 구십 도로 회전합니다. 이쪽으로 좀 가지고 올게요. 그 다음 이 두 개만 전체 지정해 주시고 정렬. 이때 가로, 가운, 가로 왼쪽 점, 그 다음 세로 아래점 두 곳을 클릭합니다. 클릭, 클릭 하셨으면은 두 개만 전체 지정하셔서 그룹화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큰, 세 번째로 긴 쉐입를 이렇게 앞쪽으로 데리고 올게요. 얘는 이십이 점 오 도만 조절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회전 화살표 있을 때 이 안쪽에 있는, 안쪽에, 안쪽에 있는 눈금 기준으로 이십이 점 오 도로 얘가 칸칸이 이동을 하니까 한 칸만, 큰 한 칸만 이동해 주시면 되죠. 하고 전체 지정해 주신 다음에 그룹화. 요번에는 어디 할 거냐면요. 가로 왼쪽 점, 그 다음 위쪽에 있는 세로 위점도 할게요. 세로 위점, 세로 위점 클릭, 클릭. 이렇게 하면은 위치 잡기가 수월합니다. 또 되셨으면은 전체 지정, 그룹화 하시면은 됩니다. 다음 지금 한 거는 한쪽으로 옆으로 이동할 거고요. 나머지 세 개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지고 올게요. 그 다음에 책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구십오 쪽의 첫 번째 그림이거든요. 그 그림과 같이 제가 위치를 배열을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셨을 때 남은 쉐입 중에 두 개, 이거랑 앞에 있는 거랑 끝에 있는 거 이 두 개로만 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거는 옆쪽으로 빼주세요. 긴 쉐입를 구십 도 회전합니다. 긴 쉐입를 클릭해 주셔서 회전 화살표 드래그 해주셔서 구십 도 회전하겠습니다. 구십 도 회전 하고 요렇게 위치를 잡을 건데요. 이것도 전체 지정해 주신 다음에 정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쪽 끝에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가로 오른쪽 점 클릭, 그 다음에 여기 아, 저, 잠깐만요. 제가 위치가 이미 잡혀져 있어서 다시 흐트러 놓을게요. 전체 지정, 정렬, 이쪽, 그 다음에 이 아래, 아래, 여기 아래, 이 부분. 세로 가운데점, 이 부분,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네, 끝과 끝선이 만납니다. 하셨으면 두 개 전체 지정, 그룹화, 그리고 나머지 부분 말고 모양 형태가 나타난 거 이 두 개를 만나게 해줄 거예요. 이제 확대를, 그 위치 부분을 확대를 할게요. 가까이 간 다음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너무 막 넘어가고 그러면요, 어, grid snap이 있어요. 화면 오른쪽 하단에 grid snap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숫자를 영 점 일 정도로 바꿔주시면 되세요. 영 점 일 정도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키보드로 이동하셔도 되고 마우스로 이동해 주셔도 됩니다. 서로 만나게. 네, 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더 막 확대하셔서 보시면 좀 더 크게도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셨으면은 핸드폰을 올릴 수 있는 위치도 잡아주신 거예요. 네, 핸드폰을 올릴 수 있는 위치도 잡아주신 거예요. 되셨으면은 제가 한번 오른쪽 버튼 눌러주신 상태로 화면 회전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전체 지정해 주신 다음에 그룹화 됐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것에 높이 조절을 할게요. 높이는 육십으로 만들어 주시는데요. 핸드폰이 좀 더 크거나 조금 더 넓게 이렇게 세울 건데요. 이렇게 넓-, 넓은 면적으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다시 크게 조절하셔도 됩니다. 하신 다음에 얘를 회전을 해주셔서 반듯하게 놓을게요. 예, 보기 좋게 반듯하게 놓을게요. 하고 또 이 아래쪽에 있는 회전을 눌러주셔서 반듯하게 됐죠? 그리고 작업 평면에 걸쳐져 있으니까 쉐입 한번 클릭, 키보드에 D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구멍도, 구멍도, 어, 이, 이 쉐입도 이제 구멍으로 하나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저희 처음으로 사용하는 새로운 작업 평면 생성하기를 할 겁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 어, 작업 평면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셔서 클릭을 해주셔서 구멍을 얹을 이 구멍은 핸드폰 충전 선이 지나도록 만들어 줄 거거든요. 요 윗면 내가 쉐입로 올려놓고 싶은 면 어디든지 선택이 가능하세요. 근데 우리는 이 안쪽 면 클릭. 그리고 멀리서 보시면은 이렇게 내가 클릭한 면에 작업 평면이 생깁니다. 그리고 구멍을 한번 클릭, 컨트롤 C 복사하기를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주황색 작업 평면을 클릭하세요. 한 번 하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여러 번 한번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컨트롤 V 하면은 이 위쪽으로 복사본이 올라옵니다. 작업 평면이 여기 기준으로 모델링이 되는 거예요. 두 개만 Shift 누르고 선택 지정해 주신 다음에 정렬, 가로, 가운데 정렬 되셨으면은 구멍이 핸드폰 거치대에 관통이 되도록 해줄 건데 옆으로도 이동 위치가 안 잡혔으면은 이렇게 키보드 이용하셔서 위치 잡아주세요. 확대하셔서 보셔도 돼요. 이렇게. 모델링은 이리저리 요리조리 많이 보셔야 돼요. 네, 하고 여기 네, 위아래 상하 조절하는 걸로 아래쪽으로 구멍이 관통되게 핸드폰 올려놓는 이곳이 관통이 되게 이 구멍도 크게 원하시면은 크기 조절 다시 하시면 되세요. 되셨으면은 작업 평면을 다시 없앨 거예요. 다시 오른쪽에 있는 작업 평면 다시 클릭해 주시고 클릭, 그 다음에 원래 작업 평면이 존재하는 곳 이런 빈 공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 앞에 있었던 거는 지워주셔도 돼요. 그리고 전체 지정 그룹하기. 그러면은 이렇게 전기선이 지나갈 수 있는 부분, 충전기 선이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이 구멍이 잘 만들어졌습니다. 여기까지가 핸드폰 거치대의 전체 형태, 전, 전체 틀을 만들었고요. 저희 지난번에 했었던 에스브이지로 모델링하는 게 있었어요. 그때 컴퓨터에 저장이 되어져 있는 파일 가지고 계신가요? 지금 틴커캐드 여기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래서 파일 선택, 에스브이지 변환했던 파일을 클릭, 열기, 크기는 작게 해주셔야지 됩니다. 저는 오 눌렀어요. 가져오기. 여기 어딘가에 놓아졌을 것 같은데 기다려 볼게요. 어, 여기 있네요. 워낙 작게 있어서 이 부분은 우선은 Shift 모서리 흰 점 이렇게 넓게 크기 조절했고요. 높이만 좀 낮췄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저는 이 고양이를 핸드폰 거치대 위쪽에다가 놓고 살짝 파고 싶어요. 그러면은 좀 전에 배웠던 작업 평면을 클릭해 주시고 핸드폰 거치대 어딘가, 이 고양이를 얹고 싶은 어디, 어, 어딘가에, 저는 이곳입니다. 이 면 클릭. 그리고 이거를요 먼저 세워주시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여기에서 이렇게 세워주신 다음에, 네, 여기서 이렇게 세워주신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다시 주황색 면 컨트롤 V 이렇게 하면은 조금 날 수도 있으세요. 이렇게 네, 미리 각도를 조절해 주신 다음에 옮겨주셔도 될 것 같아요. 하고 좀 더 아래쪽으로, 혹은 미세하, 미세하게 하고 싶으면은 눈금이 좀 더 촘촘한 부분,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화살표 상하 화살표 이동하셔서 관통되는 거는 완전히 다 파는 거니까 완전히 관통되지 않도록 해주시고, 이 쉐입는 저는 구멍으로 만들 겁니다. 되셨으면은 작업 평면 다 활용하셨으면은 이렇게 보시고 다시 작업 평면 클릭, 바닥에 있는 빈 곳 클릭. 그리고 고양이가 크기가 혹은 위치가 잘 맞는지 이렇게 배열도 좀 해주세요. 되셨으면은 필요 없는 거 지워주셔도 되고 한쪽으로 잘 옮겨주셔도 됩니다. 전체 지정해 주시고 그룹화. 네, 안쪽이 다 파져, 파여 있지 않고요. 예, 어느 정도만 파서 모델링을 했어요. 예, 이렇게 하셨으면은 핸드폰 거치대 완성이 됐습니다. 가지고 계신 핸드폰에 따라서 크기 조절을 다양하게 하시면서 완성도 있는 핸드폰 거치대가 예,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